안녕하세요, 퍼스트알브이입니다. 이번 출고 차량은 스타리아 라운지 구 인승 차량을 오 인승 캠핑카로 구조 변경한 퍼스트밴 익스텐드 버전입니다. 외부에서 보시면 순정 차량과 크게 다를 바가 없어 스텔스 모드가 가능하고요. 순정 일 열은 그대로 유지하고 이 열부터 사 열까지 제거 후 삼 열에 우리 황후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일 열 회전되어 있고요. 일 열 운전석 조수석 사이에는 사십오 리터 냉장고, 냉장고 슬라이딩 받침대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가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알루미늄 테이블 넣어 드렸고요. 그리고 이 열에 측면 수전 보입니다. 무시동 에어컨도 설치하셨고요. 저희 익스텐드는 이렇게 넓은 리빙 공간을 활용을 할 수가 있고, 황후 시트가 침대로 변형됐을 시 넓은 침상 공간, 그리고 트렁크 공간까지 삼박자를 갖춘 차량입니다. 뒤쪽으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나가겠습니다. 뒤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현재 상태는 차가 주행 중에 이용할 수 있는 상태, 그리고 우리 시트를 침대로 바꾸기 전의 모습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뒤쪽에 이렇게 넓은 공간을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시트를 침대로 한번 변형해 보겠습니다. 우리 다들 아시는 것처럼 우리 최신형 황후 시트는 이렇게 원터치로 작동을 합니다. 시트에서 침대로, 침대에서 시트로 원터치로 작동을 하게 되어 있고요. 현재 상태는 우리 시트를 가장 앞쪽으로 당긴 후에 일 열은 회전되어 있고, 그리고 침상으로 만들어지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일 열과 연동되면서 넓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침대로 변형된 후에도 뒤쪽 공간이 이렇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시고요. 차량에 들어간 옵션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열 운전석 바닥은 고급 퀄팅 매트로 바뀌어져 있고, 이 열부터 트렁크까지는 요트 바닥으로 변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 열 운전석 조수석 회전되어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사이에는 사십오 리터 냉장고 및 냉장고 슬라이딩 받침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열에 우리 측면 수전 들어가 있고, 측면 수전 앞쪽으로 원터치 샤워기 장착되어 있습니다. 수전에 컨트롤 패널 다 들어가 있고요. 차량 전체에 고급 암막 커튼, 그리고 이 열에는 방충망, 우리 무시동에어컨 스위치도 보이고요. 이번 차량 같은 경우는 차량 전체에 full trimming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 사 열 측면 확장 들어가 있고, 우리 황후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뒤쪽 트렁크 지금 등도 보이고요. 식빵 등도 보이고요. 배터리함 보입니다. 인산철 육백 암페어 들어가 있고 인버터 삼 킬로와트, 그리고 주행 충전 육십 암페어, 한전 충전 사십 암페어, 아, 오십 암페어 들어가 있습니다. 각종 전기장치 다 들어가 있고 릴레이 박스, 휴즈 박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시트를 뒤쪽으로 또 끝까지 이동하게 되면 앞쪽에 공간이 많이 남게 되고요. 앞뒤로 공간을 활용을 잘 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지금까지 익스텐드 출고 차량 보셨고요. 다음 출고 차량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